무엇이 문제냐 하면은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 고민할 때보다 내가 정말 이렇게 살고 있을까 의문되는 것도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 사실인 것을 말해야 할 때가 가장 어렵다는 것이죠. 즉 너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으면 너희는 어떻게 된다. 너희가 바르게 살지 않으면 하늘에 상급이 없다 라고 그 사실을 정확하게 말해주는 것, 그것이 어려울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 어려움의 최정상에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곧 고난을 앞두셨을 때 그 전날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몇 가지 있는데, 첫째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고 그 제자 중에 자신의 팔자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방에서 나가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4, 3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주신 큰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실 사랑하면 살라는 것이 별로 대단한 것 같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전에도 이후에도 사람들도 이런 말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왜 이 말씀은 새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새 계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그냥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사랑, 그것이 다른 사랑과 다른 것이었기에 새 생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런 사랑을 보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이 무엇이 다를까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그것이 특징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징은 다른 사람들의 것과 구별된다는 무엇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이 그전의 모든 사랑, 그 후의 모든 사랑과 다르기에 그 사랑으로 사랑하면 세상에서 구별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달라 보인다는 것이죠. 27절의 시작을 보면 예수님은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앞에서 화 있을진저 말씀하시면서 화 있는 자들, 저주받은 자들에 대하여 이 땅에 가치를 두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너희들 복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이 다를까요? 예수님의 사랑은 사랑의 정의, 사랑의 방법, 사랑의 대상, 그리고 사랑의 이유가 다르다는 것이죠. 어떻게 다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대중가에 가서는 대부분 사랑이 주제입니다. 그런 사랑은 감정을 말합니다. 사랑에 빠진다는 표현도 그런 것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애틋한 감정, 로맨스입니다. 뜨겁기도 하고 식기도 하는 사랑입니다. 남녀 관계를 떠나서 사랑을 말할 때 좋은 감정이 있습니다. 좋은 감정이 없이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는 사랑도 그런 사랑일까요? 27절에 예수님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 같은 누구를 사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원수가 누구인지 말씀하시는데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 저주하는 사람, 모욕하는 사람이 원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대하여 좋게 말하지 않는 사람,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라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27절에서 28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선대하고 축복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입니다. 미워하는 것은 감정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에게 대하여 그를 잘 대해줘라, 친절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저주와 축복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축복은 절대자에게 말하기를 그를 좋게 해달라, 복을 내려달라는 것입니다. 저주는 반대로 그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길 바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길 바라고 있을 때 나는 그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선대하는 것이 사랑의 행동이라면 축복하는 것은 사랑의 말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행동과 말을 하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기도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그렇게 되길 바라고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어도 겉으로 좋아 보이는 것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까지도 그 사람을 위하여 위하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죠. 좋은 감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안타깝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것은 감정보다는 의지적인 표현이라는 것이죠. 사랑스럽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잘 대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입니다. 사랑의 방법도 우리 생각과는 다릅니다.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을 돌려대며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이라기보다는 모욕을 주는 상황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오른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으로 오른뺨을 때리는 것은 손등으로 그 사람의 뺨을 때리는 것으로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이 상황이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른 뺨을 돌려대라고 대고 그쪽도 맞아야 한다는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맞은 것에 대하여 보복하지 말고 용서하고 자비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다른 뺨을 맞을 각오까지 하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같은 모욕을 당하는 것을 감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히려 모욕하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잡혀가고 매를 맞고 고난당할 때 그들은 대항하거나 작전을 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복음 전하기에만 힘을 썼다는 것이죠. 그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사랑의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여러분은 겉옷이 많아서 이 말씀을 잘 이해되지 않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22장 26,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낮에는 겉옷이고 밤에는 이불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유일한 소유입니다. 그 중요한 것을 누가 가져간다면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옷을 가져가는 자에게 속옷까지 줄 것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일반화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라. 무엇을 빌려주는 것에 대하여 말씀입니다. 빌려주든 가져가든 너희 소유를 가져가면 그것을 다시 찾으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실 정도로 가난하게 사셨지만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자기 옷을 빼앗기셨습니다. 제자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그들 중 누구도 자기 소유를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필요를 돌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방법의 핵심은 의지적인 희생이라는 것이죠. 의지적으로 자기 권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내려놓아서 다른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대하지 않고 내려놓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의 정의고 방법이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무언가를 해줘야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근본적인 사랑의 방법은 대상을 위해서 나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 희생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상대의 유익을 위하여 나보다 먼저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사랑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하여 우리 예수님은 더욱더 포괄적으로 정리해 주십니다. 29절 말씀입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이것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황금률과 같은 것입니다. 대부분 당시 철학자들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긍정형으로 말씀하시는데 다른 이들은 부정형으로 말합니다. 대부분의 철학들이 말하는 것은 너희가 당하고 싶지 않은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더 적극적인 긍정적인 표현이라는 것이죠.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에게 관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해도 상대방이 와서 용서해 준다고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필요를 누군가 알아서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상대에게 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소극적으로 내가 싫어하는 일을 남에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 하기를 원하고 내가 원하면은 상대방에게 그렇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에게는 관대합니다. 내가 무언가 잘못하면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지 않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합니다. 상식의 차원이 아니라 이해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방법은 나에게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나를 대상으로 해서 나를 선대하고 축복하고 기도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고 저주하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사랑의 방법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사랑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대상에 따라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 또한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대상이 나 자신이거나 우리의 자녀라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자녀라고 해도 그 부모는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사랑을 하려고 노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랑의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의 대상이 이와 같다면 세상의 사랑과 별로 다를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이런 사람들에게 국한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32절에서 34절까지 보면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예수님은 분명 너희와 죄인을 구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참 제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죄인을 사랑하는 자만 사랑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자만을 잘해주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적당한 대가를 받고 빌려주는 것 역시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도 서로에게 무언가 빌려줄 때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했다는 것이죠. 내가 무언가 빌려주었을 때 돌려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원수, 저주하는 자, 모욕하는 자에게 너희가 사랑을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나의 가진 것을 빌려주고 친절하게 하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나에게 잘해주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려면 의지적으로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특별한 이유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직장 상사에게 그렇게 하는 이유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잘하지 않고 해를 끼치는 사람, 나에게 아무 유익을 주지 않는 사람을 원수, 적이라고 합니다. 원수는 싸움의 대상이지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원수를 사랑의 대상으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웃을 사랑하는 율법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들의 이웃은 선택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이웃이 있고 사랑하지 말아야 할 대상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배울 몇 장의 뒤에 누가복음에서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그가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물었을 때 그들의 입장에서 아주 적절한 질문이었다는 것이죠. 당연히 사랑할 사람이 있고 사랑하지 않을 사람이 있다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강도 만난 자의 이야기를 통하여 그들의 이웃이 누구인가 말씀하십니다. 도적을 만나 죽게 된 사람은 제사장 레위인이 그냥 지나갔고 사마리아 사람이 자신의 돈을 빌어 치료하고 숙소에 맡기고 돈이 부족하면 자신이 갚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고 물으셨습니다. 율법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대상을 선택적으로 하지 않고 누구든 사랑을 베푼 그가 이웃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사랑을 하는 가장 큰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사랑스러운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 얻을 것이 있는 사람에게 사랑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더욱더 나아가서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미워하고 뺨을 치며 욕하면은 소유를 가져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대로 갚아주는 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것이 세상에 가르치는 것이고 우리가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울분이 일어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받은 대로 대갚아주는 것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동일하게 그렇게 했다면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서 다른 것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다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세상과 구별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제자들이 죄인들과 다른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 번이나 죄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너희가 그렇게 하면 무엇이 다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자연스럽지 않게 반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35절과 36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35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심이라. 너희 아버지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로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랑의 이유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받을 상입니다. 하나님은 그 나라 백성에게 상을 주시고 칭찬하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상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늘나라에서 취할 수 있는 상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희생적인 사랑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 땅에서 얻어내는 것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라는 말씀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베푼 사람에게 무언가를 돌려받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35절 하반절에 보면 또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 이상합니다. 이어지는 표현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확한 표현은 하나님의 아들이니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입증될 것입니다. 너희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자녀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것은 관계뿐만 아니라 속성을 공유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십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 인자하신 분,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땅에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단지 그것을 인정하고 있는 사람과 인정하지 않는 사람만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은혜를 모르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대하여 하나님은 천벌을 내리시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을 욕하는 자에게 항상 나쁜 것을 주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 죽이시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참으시고 신실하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뭔가 잘한 것 같은데 그 대가가 돌아오지 않을 때 하나님은 불공평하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공평하게 하신다면 이 세상에 나만 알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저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과 은혜의 절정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들이 돌아오는 길을 열어놓고 계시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에 대하여 높이 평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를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에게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그들에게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무엇이 아쉬워서 그런 일을 하시겠습니까? 그분은 완벽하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자비하심 때문이라는 것이죠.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 특별하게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용서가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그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시기 위하여 지불하신 희생의 대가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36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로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요구하시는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가 자비로운 분이시고 그 자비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본을 보이심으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가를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사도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 사랑을 가르쳤고 그 사랑에 따라 살았고 이 땅에 그분의 제자임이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가를 그들은 드러냈습니다. 우리 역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낸다면, 하나님의 사랑처럼 내가 사랑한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의 사랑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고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것보다 우리에게 더 기쁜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높임 받는 것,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드러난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 가르치시고 보여주셨던 사랑은 제자들에게 강렬하게 드러났습니다. 사랑의 정의, 사랑의 대상, 사랑의 방법이 달랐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베드로전서의 편지에 보면 그에게 어떤 마음이 가득했는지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또한 베드로전서 3장 8절 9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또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에서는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 자들과 그렇지 않는 자들을 구별하는 표현입니다. 참된 제자와 그렇지 않은 제자를 구별하는 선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공부하면서 마음속에 끊임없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이런 사랑은 하지 못할까? 제가 찾아냈던 답은 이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하면 내가 손해보기 때문에, 내가 손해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이 교회 안에, 세상 안에 가득하면 그런 환경에서 예수님처럼 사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손해보고 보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죄로 물들어 있고 계속해서 죄악으로 향하여 달려가고 있고 파멸로 향하여 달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자신의 유익을 취하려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손해보지 않으려고 다른 사람의 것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런 사랑의 삶을 산다는 것은 어렵고 매우 힘든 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예수님의 명령을 무시할 수는 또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가 손해보지 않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이 땅에 올바르게 나를 통하여 드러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고 구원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할 수 있을까요? 그 하나님의 속성을 나의 삶 속에서 드러냄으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하는 명령을 순종함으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좋은 쪽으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과는 다른 사랑으로 우리 주님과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서 드러내는 삶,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의 방법과 사랑의 정의와 사랑의 대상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사랑하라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기는 어렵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드러나기 위하여 열심히 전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예수님이 사랑의 방법과 사랑의 정의와 사랑의 대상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그 예수님의 명령에 기꺼이 순종하며 살아 나가게 하옵소서. 그리하며 우리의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